여기는 전라남도 완도군 조약도에 있는 삼문산 정상 망봉입니다.
망봉 바로 뒤에 이렇게 돌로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옛날 봉화대 자리라고 합니다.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새벽 바다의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조약도는 삼지구엽초를 비롯한 약초가 많이 자생한다고 해서 조약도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약산도로 더 많이 불린다고 합니다. 삼문산이란 산 이름은 인접한 장룡산 분지에서 살던 주민이 죽선, 가래, 상덕 방향으로 나가는 세 개의 고개를 상계문이라고 부른 데서 삼문산이란 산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진달래 공원에서 출발하여 최단 코스로 삼문산 정상 망봉까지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오늘 산행 램블러 기록은 총 산행거리는 이 점 일 킬로미터, 총 소요시간은 약 오십오 분이 소요되었으며 총 획득 고도는 백구십팔 미터입니다.
산악회 버스로 전남 완도군에 있는 조약도 진달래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새벽 네 시 이십오 분입니다. 아스팔트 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쭉 직진하세요.
등산로 입구가
예, 등산 입구 일로 가시면 안 되고 망봉 갈 거니까 저희는 직진.
여기 등산로 입구가 있는데 망봉은 직진하는 길입니다. 여기 오른쪽 아스팔트 길로 가면은 삼문산 둘레길이 있고 가사봉 방향에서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망봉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등산로로 올라갑니다. 지금 등산로는 넓은 임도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현재 새벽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건행인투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완도군에 있는 조약도 삼문산을 산행하기 위해서 이제 진달래 공원 입구에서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는 굉장히 온화한 날씨입니다. 여기 등산로 바닥에 흰 꽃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계속 완만한 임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등산로에 나무가 울창한 것 같습니다. 임도를 따라서 약 한 칠 분 정도 올라오니까 진달래 공원에서 팔백 미터 왔고 이제 망봉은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진달래 공원은 해발 백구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삼문산 정상이 해발 삼백구십칠 미터니까 오늘 산행은 해발 이백 미터를 올라가는 산행입니다. 여기는 숲이 굉장히 우거진 곳입니다. 이제 계속 오다가 내리막길로 내려갑니다. 지금 이제 오르막으로 또 올라갑니다. 완전히 깔딱고개입니다.
여기는 데크 계단길입니다. 이제 데크 계단길이 끝나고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약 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어 삼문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삼문산 정상 망봉 옆에 있는 전망대에서의 모습입니다. 새벽 바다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안개 낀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여기는 삼문산 정상 망봉입니다. 망봉 바로 뒤에 이렇게 돌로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새벽 바다의 모습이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는 삼문산 정상입니다. 진달래 공원에서 일 킬로미터를 왔고 바로 앞쪽이 신성골 약수터가 이 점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이 관산리 토끼봉 방향입니다. 이제 삼문산 정상 망봉에서 하산을 하겠습니다. 하산은 올라온 진달래 공원 쪽으로 그대로 하산하겠습니다. 새벽에 올라와서 현재 잘 새벽에 산행을 해서 산행할 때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경사가 꽤 급한 등산로입니다. 하산하면서 내려다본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바다의, 아침 바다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새소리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현재 돌 계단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숲이 우거져서 하늘을 완전히 가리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산행을 해서 조약도 정상의 아름다운 모습을 잘 보지를 못했습니다. 진달래 공원에서 삼문산 정상 가는 길은 정말 숲이 우거진 길입니다. 현재 새소리를 들으면서 하산하는 길에 오르막 구간입니다. 무슨 꽃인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제 큰 임도에 도착했습니다. 새소리가 오케스트라 연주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진달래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조약도 삼문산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당목항으로 가서 이제 생일도로 가겠습니다. 생일도에 가서 또 섬산행을 하겠습니다. 이제 진달래 공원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삼문산 둘레길이고 이제 우측으로 가면 가사봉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진달래 공원입니다. 이제 산악회 버스를 타고 당목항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조약도의 당목항에 도착했습니다. 아침 해가 현재 한참 떠올랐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생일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